안녕하세요. 장기 투자하는 스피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일입니다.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날이 쌀쌀하네요. 건강 조심하십시오. 시월 칠일 금요일에 어, 수익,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까지 누적 수익률은 오십 점 구육 퍼센트, 약 오 년간이니까 오로 나누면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연평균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수익률이 막 육십, 칠십 퍼센트 나왔다가 이제 오십까지 떨어지니까 기분이 좋지는 않네요. 하지만 이런 적이 많았습니다. 장기 투자자는 강홀딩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볼 것은 PER의 역수는 연간 기대 수익률이라는 것의 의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강홀딩 하려면 이런 뜻의 의미를 알고 있어야 강홀딩이 되더라고요. 어, 이번에 누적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로 떠-, 크게 떨어지면서 미국 테크 탑텐과 미국 나스닥 백의 연간 수익률, 아, 연간 수익률이 아니라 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 미국 테크 탑텐 상장일로부터 현재까지 수익률은 이 점 오오 대 미국 나스닥 삼 점 일일로 미국 테크 탑텐이 낮아졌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계속 일 년 내내 십 개월 내내 긴축 정책이 계속 진행되면서 PER가 높은, 그러니까 미래 성장 수익을 좀 더 주가에 많이 반영하는 빅테크 주식 중심의 포트가 취약해진 것입니다. 이는 어떤 걸로 볼 수 있냐면 일단 PER의 의미를 알아볼게요. PER는 굉장히 개-, 대표적인 가격 지표입니다. 왜냐면은 내가 산 주가, 스톡 프라이스가 E, 그러니까 어닝, 단기 순이익 대비해서 얼마의 ratio를 갖고 있느냐에 대한 것입니다. 즉 현재 애플 주가가 백사십 불인데 여기 보면 백사십 불이죠. 애플 주식 한 주를 매수한 시점에 애플 회사가 연간 획득하는 단기 순이익률은 현재 육 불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애플 같은 경우는 구월 말 회계법인이니까 이제 시월 말이면은 텐케이라고 하죠. 일 년간의 연간 사업보고서가 나올 텐데 그걸 보면 자세히 알 수 있지만 지금은 잘 모르니 객관적인 숫자인 육 불이 연간 획득 가능한 이피에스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육 불을 벌게 됩니다. 즉 애플 주가 백사십 불을 주고 애플 주주가 되면은 애플 주주 주식 한 주당 우리는 매년 육 불을 획득하여 주주로서 권리를 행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단순 가정으로 애플 주가가 계속 백사십 불이고 배당이 없고, 배당이 없다는 뜻은 이피에스로 들어간 주식 가치가 회사 안에 계속 쌓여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현재 애플의 연간 한 주당 순이익, 즉 이피에스, 이피에스는 earning per share죠. 즉 주당 per share, 주당 어닝, 어, 순이익 이런 뜻이죠. 이 육 불로 계속된다는 가정하에 최초 내가 돈 주고 사온 백사십 불을 놓고 육 불을 계속 번 거니까 어, 이것을 회수하는 기간, 이것을 그대로 우리가 벌 수 있는 기간은 백사십 불만큼 벌 수 있는 기간은 백사십 나누기 육은 이십삼 년이 됩니다. 즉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백사십 불 주고 애플 주식을 이십삼 년간 투자하면은 애플 주가가 계속 백사십 불이라는 가정하에 우리는 내가 돈 주고 산 백사십 불이 그대로 나오는 시점이 이십삼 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백사십 나누기 육은 이십삼 년이니까요. 그리고 육을 이십삼 번 더하면은 백사십이 나온다는 뜻이죠. 즉 내가 백사십 불을 놓고 백사십 불만큼 받는다는 거는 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이십삼 년 만에 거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백 퍼센트를 얻는 기간이 이십삼 년이 되는 거니까 또 연간 수익률로 환산하려면 백 나누기 이십삼을 해야 되겠죠. 백 나누기 이십삼은 어, 일 나누기 이십삼으로 계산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일 나누기 이십삼은 약 사 점 삼 퍼센트가 나옵니다. 즉 애플 주식을 사면은 현재 기대되는 연간 수익률은 사 점 삼 퍼센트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이 사 점 삼 퍼센트라는 지점대가 어떤 뜻일까요? 이는 우리는 주식을 사는 경우 언제나 반대로 생각하는, 어, 대체제를 채권을 볼 수 있습니다. 채권도 미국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시장의 금리, 기본적인 시장의 호흡이 십 년물입니다. 미국채. 그럼 미국채 십 년물을 사면은 안전하게 내가 해당하는, 어, 미국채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것이고, 주식을 사는 거는 이 미국채 십 년 수익률의 안전한 수익을 포기하고 좀 더 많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 리스크를 지는 것을 뜻합니다. 따라서 애플을 사면은 우리는 연간 기대 수익률이 사 점 삼 퍼센트고 분배금이 있다고 치면은 육 점 육 퍼센트. 이거는 좀 약간 현실적인 가정이죠. 아까 여기서는 좀 굉장히 이론적인 가격대였고 가정이었고, 즉 약 한 오 퍼센트 정도를 크게 적극적으로 보면 벌, 벌 수 있는 겁니다. 토탈 리턴로. 근데 미국채 수익률은 삼 점 팔 퍼센트인데 과연 우리는 여기서 차이가 나는 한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일 점 일이 퍼센트 정도를 우리가 얼만큼 더, 어, 얻을 수 있는가, 그 일 점 일일 퍼센트를 현재 이 불확실성과 바꿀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주식 백 퍼센트 비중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더 생각할 재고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냥 가는 겁니다. 게다가 이런, 어, 미국채 십 년물 대비 애플을 사야 된다는 이런 움직임은 인플레를 위해서는 계속 recession을 감수하겠다는 현재 연준의 움직임을 봐서도 굉장히, 어, 이런 약세가, 주식 약세가 지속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플레 안정을 위해서, 어, 연준이 계속 힘을 쓴다는 거는 시장 수익률 혹은 채권 수익률을 높게 계속 가져가겠다는 것이므로 채권 수익률이 올라가는 구간에 있어서는 채권 가격, 채권 수익률이 아닌 채권 가격은 떨어진다는 뜻이라서 채권도 솔직히 지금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요즘 같은 시점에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뭘 해도 어려운 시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시장의 끈을 계속 잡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대응 방법으로는 현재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은 계속 보유를 하고 있다가 크게 떨어지는, 즉 현재 시점 대비 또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더 떨어지면은 한 구천사백 원대에 볼린저 밴드 하한에 닿게 되는데 미국 탑텐 기준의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되면 그땐 또 사볼만 합니다. 어, 왜냐하면 볼린, 주봉상 볼린저 밴드 하단선은 어, 어떻게 보면 진 바닥을 나타내는 경우가 꽤 많았습니다. 물론 이천이십이 년 삼월 같이 이천이십일 년에 크게 한 삼, 사십 퍼센트 올랐던 그 후유증을 보여주는 최초 시점 말고 현재처럼 이미 마-, 이미 많이 떨어진 시점에는 효과가 좀 있습니다. 비근한 예로 금년 유월 말 칠월에 랠-, 작은 랠리에서도 음, dead cat bounce로 볼 수 있는 랠리, 뭐 bear market 랠리 이런 걸로 볼 수 있는 것에서도 볼린저 밴드 하단을 중심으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 안에 닿거나 비슷해지면은 매수를 해도 좋다고 보고요. 현금 보유자 같은 경우는 주식도 떨어지고 채권도 떨어질, 왜냐하면 채권 수익률이 올라가면은 채권 가격은 떨어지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일단 좋은 종목이 뭔지를 이번에 볼 수 있는 기간이 옵니다. 즉 시월 earnings 시즌, 즉 구월 말까지 실적을 발표를 하는데, 기업이 발표를 하는데 그것을 보는 텐 큐 리포트, quarterly report, 그리고 텐 케이 리포트, yearly report를 보고 어떤 종목이 좋은지를 우리가 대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구월 말 결산법인으로서 애플이 끝나기 때문에 애플이 실적을 발표하는 시월 이십팔 일 주에는 우리가 시장을 잘 보고 애플의 실적을 잘 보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애플은 전 세계 주식의 중심주, 주도주니까요. 그리고 변동성이 무서운 현금 보유자는 주식 채권을 반반씩 음봉일 때마다 매주 한 번씩 매수하면 좋다고 보면 됩니다. 따라서 내가 지금 일억이 있으면은 천만 원씩 열 번 매수할 수 있고요. 매주 음봉이 나타날 때만, 혹은 천, 일억이 있으면은 이십분의 일인 오백만 원씩 음봉 시에만 매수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매수하다 보면은 결국 투자 금액에서 플러스는 나오더라고요. 물론 내가 얼마나 위험을 감수하느냐에 따라서 high risk high return이니까 그 리턴 수익이 나오겠죠.
볼린저 밴드를 자꾸 하단을 강조하는 이유는 그냥 이건 경험칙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말에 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칠일까지 코로나로 인해서 당시 제가 보유하고 있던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이 여기 보시면은 볼린저 밴드 상한이었던 오만 천오백 원에서 삼월, 이게 이월 이십일일 주였습니다. 삼월 이십칠일 주에는 이게 볼린저 밴드 하단인 삼만 구천 원, 삼만 팔천 원을 뚫고 삼만 칠천 원도 한번 찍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때 굉장히 컸는데요. 이 삼십 퍼센트가 넘게 떨어졌으니까요. 한 달 만에요. 굉장히 큰, 어, 좀 낯설고 좀 외롭고 그런 순간이었는데, 왜냐면 애플이 막 하루에도 칠, 팔 퍼센트 떨어지고 그랬어요. 그때. 뭐 이번에도 물론 이번 금요일에도 보니까 삼 퍼센트 떨어져, 떨어지고 그랬더라고요. 하지만 볼린저 밴드 하단을 대형주라면 볼린저 밴드 하단에 닿으면은, 이런 급등 이후에 볼린저 밴드 하단에 닿으면은 일단은 반등을 보여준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반등의 배율에 이분의 일로 베팅할 수 있는 사람은 오십 퍼센트를 넣으면 되고요. 삼분의 일의 확률로 베팅할 수 있는 사람은 삼십삼 퍼센트를 넣으면 되고요. 오분의 일로 베팅할 수 있는 사람은 본인 자금의 이십 퍼센트를 넣으면 되는 겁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이죠. 따라서 이번 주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미국 시장이. 그리고 한번 지금 미국 시장이 열렸으니까 볼까요? 미국 시장 야후 파이낸스. 야후 파이낸스를 보면은 오! 나스닥 일단은 마이너스 영 점 일오 선방했고 에스앤피 오백, 다우존스는 일단 플러스네요. 하지만 뭐 얼마나 좋을까요? 자, 애플 보겠습니다. 에이에이피엘. 애플 소폭 반등 중이네요. 백사십 점 삼십 불. 이런 식으로 미국 주식은 일단 한번 크게 떨어지면 그래도 한 번씩 반등을 주기 때문에 좀 쉴 틈이라도 있습니다. 따라서 너무 이렇게 주식이 떨어진다고 절망하지 마시고, 그리고 오 년 동안 장기 보유한 사람은 오 년 전 가격이 지금 애플이 사십삼 불 정도 됩니다. 거의 세 배가 났죠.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연예인 걱정, 애플 걱정은 정말 의미가 없습니다. 즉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본 애플 실적을 잘 보시면서, 음, 팔지 마시고 그냥 추가 매수 시점이 어딘가, 어떻게 하면 싸게 살 수 있는 것인가의 관점으로 대응하는 것이 더 좋다고 봅니다. 우리가 매도한다고 저점을 찾을 수는 없습니다. 저점은 우리가 계속 매수를 하면서 영 점 맞추듯이 계속 매수를 하면서 계속 조, 조준을 해나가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혹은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